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됐다 씨. 아유 힘들어. 아이고. 아, 내가 왜 이런 짓을 하고 있지? 그냥 집에서 <laughs> 방송할걸. 네네. 여러분. 네. 사실 자, 여러분 상황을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원래 10시에 켜려고 했는데 이제 여기 옆에 저희 친척형 그 작업실이 있어서 친척형이랑 뭐 커피나 한잔 하다가 이제 집에 가려고 하다가 집에 가면 방송이 10시가 넘을 것 같아서 이제 10시가 넘을 것 같아서 가면서 가기 전에 방송을 잠깐 키고 얘기를 하고 집에 가서 방송 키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일단 주차를 해놨고요. 여기서 잠깐 친척형 사무실에 들어가서 이제 합시다. 그래요. 잠깐 친척형 사무실에 들어가서 예예. 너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예. 아, 됐어. 제가 가기 전에 V앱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예, 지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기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서 이 구석탱이 좀 들어가서 아, 안 되구나. 완전 쌩얼인데 지금 큰일 났네. 아우, 아우 됐다. 됐다 됐다.
밑에 물티슈 쓰레기 좀 치우고.
어디? 이거? 아, 괜찮아? 오우, 오우야. 이 부분. 오케이, 됐어. 이걸로 해. 아닌가? 이걸로 할까? 아, 이걸로 하자. 예예, 여러분. 자, 이제 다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집도 또 제목을 바꿔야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제목 바꿀 시간이 없으니까요. 사이드 브레이크 챙겨 찾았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필터요? 필터? 아, 바꿔줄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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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검은색 뭐야 이거. 아니야, 이게 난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운전한 착을 하고 있어야 되나? 난 이게 많이 됩니다. 예예. 지금 저희 친척 형은 열심히 일 중이고 <laughs> 열심히 아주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예. 여기는 작업실입니다. 예. 이거 뭐였더라? 이거 팬분이 주신 거였던 것 같은데? 반지가 이 팬분이 주신 거였던 것 같은데 아닌가? 여튼 나 지금 요 앞에서 안전벨트도 안 하고 갈 뻔했다니까? 딱 해가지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팬들이 안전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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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아 맞다 안전벨트. 큰일 날 뻔했네. 아. 여러분 감사해요. 여러분들이 또 하나의 논란을 잠재워 주셨습니다. 예예, 감사해요. 역시 여러분들이 있기에. <laughs> 깜짝 놀랐어요. 하여튼 저 요즘에 지난주에는 제가 조금 건강이 약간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좀 쉬었고, 한 주에 뭘 했지? 미팅들과 여러 가지를 하려고 미팅들과 하고 있었습니다. 아픈 거보다 컨디션이 좀 안 좋았어가지고 예예. 또 그 드라이브 방송을 해달라기에 주차를 해놓고 드라이브 한 척 방송을 하려 했는데 얼굴이 아예 안 보이네요. 뭐가 있을까? 오랜만에 만나서 이것저것 얘기도 하고 했습니다. 뭐 소개시켜줄 게 있나 여기? 뭐가 있지?
원래는 지금 집에 가려고 했는데 어차피 형도 지금 <laughs> 일을 좀 마무리 지어야 되고 해서 브이앱을 하고 가려고요. 아, 예, 그럼요. 안전운전 하고 있습니다. 차는 가족 차고 집 차고. 그건 왜 이렇게 탔어?
태웠어. 밑에 벌 말라 있어가지고 내가 뭐 불 태웠어.
아, 아니요, 카메라 아직 못 고쳤습니다. 딴, 딴, 딴. 여기 뭐가 있지? 뭐가 없는데 여기? <laughs> 보여줄 만한 게 뭐가 없는데?
그냥 이것저것 보여줘.
보여줄 만한 게 저희 그러면은 친척형의 작품들을 하나하나 몰래 봅시다. 나는 <laughs> 안 나오려고.
아니야, 저기 있어, 저기.
아, 뭐야?
저기.
아, 저기 있구나. 일단은 뭐 먼저 보여지? 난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짠. 아, 이거 왜 이래? 여기 요거도 이제 저희 형님이 하신 거고, 요거는 요 불교 이거는 언제 하셨다고요? 2학년 때 하신 거고, 예, 뭐 그렇습니다. 뭐 안 보이면 안 될 게 몇 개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요게 저 뭐 만들어서 형님이 파시던 건데, 예, 네, 대학원 때 만드셨던 냅킨 홀더
대학원. 냅킨 홀더래.
였고요. 요런 것들이 이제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뭐 고급스럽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 작업실이고 지금 또 열심히 만들고 계십니다. 작가님께서는. 원래 이제 작품들이 저거 뭐야, 무슨 상을 받으셨던 거였죠? <laughs> 저게 무슨 상을 받으셨던 거였죠?
상 안 받았어?
아, 그래? 무슨 뭐 전시했던 거 아니었어 저거? 야, 개인전 맞아.
개인전, 개인전.
그래, 개인전을 또 하시고 또 이제 원래 이제 이렇게 하시다가 지금 잠깐 쉬고면서 이제 다시 또 이제 준비 중이시고 그렇습니다. 저랑 형이랑요? 아니요, 안 닮았어요. <laughs> 저랑 완전 반대예요. 키도 엄청 크고 <laughs> 저랑 완전 반대여서.
예. 이상하게 저희 친척들이 다들 약간 이렇게 예체능 쪽을 많이 하게 됐네요. 그러다 보니 그렇습니다. 네, 저희 외가 쪽 잠시만요.